탄소배출권 인사이드의 김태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탄소배출권 거래 제도의 이해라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쪽 시장은 용어도 이제 생소하고요. 그리고 약자도 많이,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그 개념에 대한 정의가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탄소배출권 시장에 대한 그 실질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인트로나 그런 개념 정립 차원에서 그 두 번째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래 제도하고 상품에 대한 명세들, 그리고 그 각각의 거래 제도 대응에 있어서 어떤 대응 전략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우리가 탄소 배출권 거래라는 그 제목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을 보시면 BAU라는 게 이제 나오죠. 새로운 용어인데 이거는 Business as Usual에 대한 약자인데, 감축 활동을 전혀 안 했을 때에 대한 그 배출량 전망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BAU 대비 몇 프로 줄이겠다라는 것들이 일반적으로 탄소 배출권 거래 시장에서 이야기가 많이 되는 그 내용이라서 이 전망에 대한 것들을 기준으로 할당을 주는 거죠. 그리고 할당을 받게 되면 그 할당량을 대비 초과했냐 아니냐에 따라서 인증에 대한 것들이 이제 정의가 되죠. 그래서 만약에 할당량을 100을 받았으면 연초죠. 그래서 1년 동안 실제로 배출된 양, 인증량이 만약에 70이다 라고 그러면은 100 빼기 70 한 30개가 이제 남는 거죠. 이 영역을 탄소 배출권 자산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30개가 남게 되면 내가 시장에다가 팔든지 내년도 차기에 초과될 배출권을 미리 대응해서 비축을 하든지 하는 그런 전략적인 것들이 이제 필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그 할당량보다 실제로 배출된 인증량이 적으면 나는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탄소 배출권 가격 하락에 대해서 리스크가 노출되어 있는 거죠. 가격이 오르면 해피한 거고, 그죠? 가격이 내리면 이제 자산이기 때문에 가치가 떨어지죠. 그래서 자산에 대한 영역이 될 거고요. 이 가운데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100을 내가 할당 받으면 인증된 것들, 실제로 배출량도 100이다 라고 그러면은 저는 아무런 대응 전략을 구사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100을 얻은 것만큼 100만큼 정부한테 제출하면 되는 거고요. 반대로 할당을 100을 받았는데 배출된 양이 110이 됐어요.
그러면은 인증이 110이 됐기 때문에 할당보다 이제 10개가 더 초과된 양이 되겠죠. 이럴 때는 이제 시장에서 내가 배출권을 사든지 아니면 내년도에 미리 할당받은 것을 빌려오든지 하는 거 어떤 차입에 대한 미리 빌려오는 차입 대응 전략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 탄소 부채 사이드가 되겠죠. 그래서 배출권 가격 상승의 위험이 노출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봐서 얘 잉여인 것만큼 부족된 양이 이제 동일해지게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전체로 보면은 BAU 대비해서 어느 정도 감축된 할당 양만큼 감축되는 효과가 있는 게 탄소 배출권 거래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내용이 결국에는 자산이냐 부채냐에 대한 평균값이 되겠죠. 그래서 그 BAU 대비 할당을 그 어떤 X%만큼 이제 적게 주고 그 부분을 이제 달성시키는 게 탄소 배출권 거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그 배출권 상품 명세에 대한 얘기인데, 그 대체로 지금 거래소에, 한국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배출권에 대한 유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당 배출권, 상세 배출권, 외부 사업 감축량. 이렇게 이것도 배출권의 일종인데 이렇게 명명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약자로는 KAU, KCU, KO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언급되는 그 시장은 할당 배출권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하 이제 저희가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한다라고 그러면은 그 할당 배출권 시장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680여 업체들이 이제 참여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유수의 대기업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규모가 이행 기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커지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거 세 개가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 제3자 개인들이나 이런 사업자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은 외부 사업 감축 실적인 KOC 시장이거든요. 이 부분은 저도 이제 외부 감축 사업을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 사업이죠. 그 사업을 통해서 배출권 얻게 되면 이 상세 시장에 이제 공급이 되고 이 상세 배출권은 또다시 할당 배출권 시장으로 이제 유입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은 감축 대상이 아닌 제3자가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은 외부 사업 감축 시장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종국에는 탄소 배출권 공급이 되는 거죠. 공급이 많아지면 또 가격을 하락시키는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는 배출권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거래 시간은 아침에 오전에 10시부터 12시까지만 2시간 동안 하루에 그 시장이 개설이 됩니다. 이거는 아직까지도 시장 참여자가 그 680여 개 업체로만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거래 집중을 강화하기 위해서 오전에 2시간만 이렇게 개설이 돼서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제3자인 뭐 금융기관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참여하게 되면 시장 시간을 더 늘려서 연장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리고 시장 참여자는 한 685개 업체들이 돼 있고 공공기관 그리고 KOC 회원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할당 대상에 대한 기준은 업체 기준으로 해서 12만 5천 톤 연평균이고요. 사업장 기준으로는 2만 5천 톤을 배출하는 그 기준을 갖고 할당 대상 업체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매매 단위는 1 배출권은 1000톤에 해당하는 이산화탄소 1000톤에 해당하는 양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KOC 또는 KAU 이거를 한 단위 한 개를 샀다 팔았다 했다는 얘기는 이산화탄소 배출권 1톤을 샀다 팔았다라는 개념하고 똑같이 되겠죠. 그리고 과징금은 그 거래량 가중 평균에다가 곱하기 4만, 3배인 그 과징금을 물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그 해 이행 기간에 그 최종 누적 거래된 가중평균 값이 톤당 3만 원이다. 그러면 이제 곱하기 4만, 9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 과징금 산정에 있어서는 제가 인증량을 제가 100개를 받았습니다. 100개를 받았는데 실제로 배출된 게 제출된 양이 99개다 라고 하게 되면은 한 개를 적게 제출했잖아요. 그러면은 한 개 적게 제출한 것에 대해서 과징금을 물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인증량하고 실제로 제출된 양하고의 그 차이가 있게 되면은 그 차이만큼 과징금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 거래제 이행 절차는 지금 슬라이드처럼 그 4페이지에 있는 내용처럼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이제 중간에 해야 될 일들이 많은데 할당도 받고 신청도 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이제 조금 그 어떤 제도 이행에 있어서 그 미리 이제 준비해야 될 내용인데 이거는 이제 사후적으로 우리가 대응해야 될 그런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올해 12월 달에는 그 올해 그 배출을 한 것에 대한 전반적인 모니터링 계획서를 이제 제출해야 되고요. 내년 3월 달에는 올해 21년도 그 배출에 대한 디테일 자세한 그 명세서를 이제 3월 달까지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제출하면은 2개월 후인 5월 달에 실제로 인증된 양을 이제 정부로부터 확정을 받게 되죠. 이 4, 5월에 걸쳐서 제3자를 통한 그 명세서 제출, 실제로 어느 정도 배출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3자 검증을 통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5월 말에 최종 배출량인 인증량을 확정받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 월인 6월 달에 제가 이제 차입을 하든지 모자라면 차입을 하고 남으면 이월하는 그 대응 전략을 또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신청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6월 말에 인증된 양만큼 실제로 배출을 해야 되는 거죠. 100을 인증을 받았으면 이 6월 말에는 그 100에 해당하는 것만큼 배출권을 제출해야 되는 그런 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있어서 그 인증량에 대해서 이의가 있거나 그랬을 때는 이의 신청을 따로 해서 대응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 신청하게 되면은 이 제출하는 날짜가 8월 초까지 또 늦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좀 특수한 케이스라서 저희가 언급을 따로 안 했는데 어쨌든 유연하게 이의 신청도 가능하다라는 것이 되어 있습니다. 5페이지에는 우리가 대응 전략을 조금 더 이렇게 국면별로 나눠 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키가 되는 것만 잠깐 말씀드리면 그 자산에 대한 거는 인증량하고 할당량의 그 차이가 되겠죠. 앞 페이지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할당을 제가 100을 받으면 인증이 이제 1년 후에 만약에 80이다 라고 하게 되면 100 빼기 80인 20개만큼 자산이 되는 거죠. 제가 할당 받은 것보다 적게 배출했기 때문에 그 적게 배출한 양만큼 제가 시장에다가 팔거나 혹은 내년도에 그 활용하기 위해서 배출권을 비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2월이거든요. 2월. 그래서 자산에 대해서는 매도하거나 이월하는 경우가 되죠. 근데 여기서 고민해야 되는 거는 제가 매도를 하든지 이월할지의 그 의사결정의 가장 키가 되는 포인트는 마켓 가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망치가 필요로 한 거죠. 적정한 가격이 만약에 25,000원이다. P star에 대한 값이요. 근데 시장 가격이 PU로 해서 3만 원이다 라고 그러면 적정 가격보다 5,000원이 더 비싼 상황이죠. 시장 가격이. 그러면은 가격이 이제 떨어진다라고 예상을 하게 되면 내가 잉여인 상태에서는 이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반대로 P star가 25,000원인데 시장 가격이 2만 원이 돼요. 그래서 균형 가격인 요 이제 P star가 이제 이론 가격이면서 균형 가격이거든요. 시장 가격이 낮기 때문에 가격이 앞으로 오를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면 내가 탄소 배출권 자산에 대해서 다음 해로 비축을 하는 이월 대응을 하는 그런 로직이 되겠습니다. 이 반대는 뭐 인증량이 더 많고 그러면 이제 내가 차입을 하거나 매입을 해야 되는 그런 국면이 되죠. 그래서 정확히 그 자산하고 부채는 차입하고 이월하고 어떤 대칭되는 국면이 되겠고, 매도하고 매입이 또 대칭되는 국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응 전략에 있어서는 이 네 가지가 이제 다가 되죠. 사실은 배출권 거래제에 있어서. 근데 이제 과징금은 좀 특수한 케이스가 되는데 거의 뭐 과징금을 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정부가 적정한 배출권을 공급하든지 뭐 해서 과징금에 대한 것들을 이제 최소화하는 것들이 이제 관찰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요 굳이 과징금까지 하게 되면 5가지 국면이 되는 것이죠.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탄소 배출권 거래 제도 전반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그래서 상품 명세에 대한 것하고 뭐 이행 대응 그 절차라고 그럴까요? 어느 월에 어떤 것들을 해야 된다는 것들, 그런 제도 이행에 있어서 그런 그 월별 해야 될 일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에 대응 국면들, 그래서 탄소 배출권 자산이냐 부채냐에 따라서 이렇게 국면별로 나눠봤고요. 그래서 그 국면에 대한 얘기들은 저희가 따로 좀 더 자세하게 사례를 들어가면서 매입, 매도, 이월 차입 그런 것들을 따로 정리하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